안녕하세요. 이상주방송입니다. 이 시간에는 교회에 관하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 생각할 것은 개인주의 신앙은 신앙이 아니다 하는 점을 생각하겠습니다. 만약에 교회가 개인주의 교회가 된다면 한 교회를 이루고 있으면서 개인주의 신앙자들이 함께 연합되어 있다면 교회가 아니다 하는 점을 생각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으면 왜 개인주의 신앙은 신앙이 아닌지, 개인주의 교회는 교회가 주님의 교회가 아닌지를 알 수 있겠습니다. 교회는 한마디로 생명 공동체입니다. 생명이 각각 있다는 것도 물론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한 생명에 연합이 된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에 비유해서 너희는 가지니, 너희는 한 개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는 물론이지만 나와 관계하고 있을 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인들이 다 함께 가입하고 있는, 그래서 너희는 교회를 말합니다. 너희는 가지니, 교회 공동체는 그리스도에게 연합이 되어 있는 존재입니다. 연합이 되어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불신자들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공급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그 공급은 말할 것 없이 자양입니다. 그 자양은 신령한 젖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명 공동체에는 배제할 수 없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자양분입니다. 말씀을 늘 공급받아서 지식부터 점점 향상해 나가는 전제를 두고 예수님의 교회이고 생명 공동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점과 관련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공유하고 있다는 이 점과 관련해서 아주 대표로 말하고 있는 구절이 로마서 육 장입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을 쭉 읽어보면 그리스도와 연합의 세례를 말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 지낸 바 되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의 생명에도 연합이 되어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한다고까지 말씀합니다. 이는 그리스도와 연합의 세례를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는 우리는 흔히 단편적으로 죄 씻음 받은 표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데, 그건 물론이지만 언약의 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 관계를 맺으실 때, 약속을 하실 때 나 한 개인 개인을 상대해서 약속하신 것이 아니고 우리 공동체인, 생명 공동체인 예수님의 교회인 우리를 향하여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 교회를 놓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면서 세례를 받는 것은 약속의 표시라는 것입니다. 언약의 표징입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신령하게 연합되는 표시로 주어지는 세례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겠다는 고백을 하면 이제 그리스도의 한 생명에 연결이 되는, 저 붙여진다고 할 수 있죠. 그렇게 부활의 생명에 연합이 되는 세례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한 세례를 받아 연합이 되는 자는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었다는 겁니다. 연합이 된 자들이 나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고 보니 여타의 사람들도 있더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한 지역 특성에 따라 연합이 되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교회를 세우리라 하신 교회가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의 한 생명 안에 연합되어 있는 사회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 공동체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시는데 신령하게 우리가 연합이 되었다. 연합이 되었다는 그 현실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현실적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것은 길 가는 사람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까 연합이 되었다 하면 믿을 수 있겠습니까? 현실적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었다는 그 현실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라는 이 사회로 연합하고 보니 아, 나도 과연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래알처럼 우르르 모여서 예배하고 흩어지고 우르르 모여서 이것저것 하고 흩어지고 하는 정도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한 생명 가운데 연합이 되어서 그게 열 사람이 되었던 백 사람이 되었던 다 그리스도의 한 생명으로 연합이 되어서 한 사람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각 한 사람의 분자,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까지 우리의 신체를 비유해서 몸이다, 신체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스도의 한 사람이다 하기까지 가르치는데 이 점은 앞으로 차후에 또 생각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의 한 생명 가운데 연합이 된 존재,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는 이 교회에 참여하여 이제 그리스도의 한 수족이 되어서 존재하고 살아가고 사명을 감당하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이것저것 하는 것이 아니고 다 그리스도의 한 분자로, 그리스도의 수족으로, 그리스도의 지체로 살아가는데 그 현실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바로 교회라는 사회에 가담됨으로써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교회에 연합됨으로써 첫째 삼위 하나님 앞에 근처를 하는 예배를 하고, 그리고 말씀으로 오시는 그리스도와 교제하면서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하는 그 말씀을 듣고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면서 교회가 자꾸 향상해 나가는, 이게 생명 공동체입니다. 생명이라고 했으니까 생명은 어떤 생명이든지 활동하고 자라가는 특성이 있지 않습니까? 생명이 없다면 몰라도 교회가 생명으로 연합이 되어 있다면 반드시 활동하고 자라가는 것이 있습니다. 자라가는데 첫째 지식이 자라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라. 교회는 다 포도나무에 연결이 돼 접붙여져 있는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자꾸자꾸 자란다는 겁니다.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공급되는 것이 전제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공급이 되는 것이 차단이 되면 더 이상 자랄 수 없고 종교단체로 전락하게 되어버립니다. 자꾸자꾸 공급이 되어서 우리가 교회를 생각하고 있으니까 교회가 무엇인가를 자꾸자꾸 알아갈 때, 지식이 자꾸자꾸 향상이 되어질 때 과연 우리가 연합이 되어 있구나, 과연 한 생명 가운데 유기적으로 연합체를 이루고 있구나 하는 것을 더 구체적으로 명료하게 깨달아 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과연 그리스도의 한 생명 가운데서 존재하고 발휘하고 활동하고 사명을 감당하고 이것저것 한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자꾸 활동하고 장성해 나가는 사실이 있지 아니하면 정체가 되면 고착화되어서 종교단체로 전락해버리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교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종교단체로 전락이 되어버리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 산생명 공동체에서 한 사람으로 나타나고 발휘하고 하는 것이 중지가 되어서 개인주의 신앙으로 전락해버립니다. 개인주의 신앙은 신앙이라 할 수 없습니다. 개인주의 공동체는 공동체, 그리스도의 교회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의 이 교회라는 생명 공동체라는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 있는 사회라는 이 인식이 배제된, 즉 교회라는 인식이 배제된 데서 읽거나 해석해서 설교를 하게 되면 이건 개인주의 신앙을 자꾸 붙이게 됩니다. 점점 세월이 갈수록 개인주의 신앙이 자꾸 뒤로 물러나고 공동체적인 한 생명의 분자, 수족들이 움직이고 활동하고 연합이 되어서 한 사람으로 형성하고 이렇게 향상해 가지 아니하면 그래서 자양이 자꾸 공급이 되어서 이렇게 향상해 나가는 것이 멈추어지면 바로 종교단체로 전락해버립니다. 예수님의 교회가 아니게 되어버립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벌써, 최초 사람 아담을 지으실 때 벌써 작정된 것입니다. 아담을 지으실 때 그 코에 생기를 후 하고 불어넣으시니 하나님의 생명이 되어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의 사람인 것이죠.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사람이니까 아담은 오고 오는 모든 인류의 생명의 씨앗입니다. 이 씨앗 형태로 지은 바 되었으니까 씨앗이 땅에 묻혀져서 발아가 되고 잎이 나고 줄기가 나고 한 나무가 되고 꽃이 피고 한 열매를 맺고 하는, 이것이 다 유기적으로 관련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아담은 나무로 말하면 한 나무의 씨앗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담으로부터 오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즉 하나님의 한 생명 가운데 연결 연결 연합이 되어서 생명 공동체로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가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 장에 와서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에서 두절되어 버렸죠. 사탄이 하나님 같이 된다는 유혹에 하와부터 빠졌지만 오고는 모든 생명의 대표자인 씨앗인 아담이 결함을 가짐으로, 즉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안 받겠다 하고 독립을 선언하고 하나님을 떠남으로 독립적으로 내가 이제 하나님 자리에 딱 차지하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자리에 빠짐으로 이제는 아담으로부터 오는 모든 생명, 모든 사람이 다 씨앗인 아담의 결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다 이제는 결함을 갖게 되었는데, 그 결함의 현실은 바로 자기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필요 없다. 내가 내 인생을 경영하고 살겠다 하고 남의 인생까지 지배하고 경영하려고 하고 해서 다투고 싸우고 전쟁까지 일어나고 하는 이런 인류의 역사 아닙니까? 다 자기가 하나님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 하나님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 현실은 내 중심인, 자기 중심인 것입니다. 이러한 늪에 빠져버린 이 인류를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건져 주셨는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교회를 세우리라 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된 공동체, 생명 공동체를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이 생명 공동체 안으로 연합이 된 자들은 다 자기 중심에서 점점 벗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겠다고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개인주의 신앙에서 머물러 있다면, 조금 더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면 이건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교회가 그러고 있다면 이건 종교단체에 불과하지 예수님의 교회는 아닌 것입니다.
오늘 생명 공동체라는 이 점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서두에서 주제는 개인주의 신앙은 신앙이 아니다, 교회가 개인주의에 빠지면 교회가 아니다 했는데 생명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 분자 분자로 살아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수족으로 살아가도록 되어 있지 개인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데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한 분자의식, 지체의식을 가지고 바라보지 아니하면 다 개인주의 신앙에서 전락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하라 하시는구나 하고 내가 작정해서 사랑했다가 또 중도에 하차하고 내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데에서 멈춰버립니다. 개인주의 신앙은 신앙이 아닙니다. 다 그리스도의 수족으로 내가 힘을 발휘해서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아서 생명의 자양을 받아서 발휘를 할 때 발휘하는 다른 여타의 지체들과 연합이 되어서 한 사회인 교회가 생명 공동체로 딱 드러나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이 아, 나도 저 사회에 들어가서 살고 싶다 할만하게, 이게 제대로 된 전도가 아니겠습니까? 이게 교회가 제대로 능력을 발휘하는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는 생명 공동체입니다. 공동체에 속한 우리는 다 분자 분자들입니다. 개체가 아닙니다. 개인주의 신앙은 제외돼야 합니다. 개인주의 신앙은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다 개체 개체가 아니고 분자 분자, 지체 지체들입니다. 어떻게든 그리스도와 연합이 된 자들과 연합하여 점점 점점 생명의 양식을 공급받아가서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 생명을 점차적으로 공급을 받아서 지식부터 자라가는 것입니다. 한 해 두 해 신앙생활 하면서 다른 것처럼 해버리고 더 이상 자랄 게 없다면 이건 교회가 아니고 기독교가 그 정도가 아닙니다. 능력을 힘껏 발휘하여 어느 사회에서도 흉내낼 수 없는 힘을 발휘하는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교회입니다. 오늘 생명 공동체와 관련해서 개인주의 신앙은 신앙이 아니다 하는 점, 교회가 그러면 교회가 아니다 하는 점을 생각했습니다. 괜찮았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